안녕하세요, 쿨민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거는 바로 룩북입니다. 바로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 그 타임원 클로팅 룩북인데요. 이런 워크웨어 빈티지 매니아라면 이 타임원 클로팅 엘라코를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거예요. 저도 초반에 컨텐츠를 엘라코 위주로 많이 했었고 이번에 최근에 리뷰를 많이 못했는데 앞으로 더 많은 아이템, 멋진 아이템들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Tales of Tomorrow 룩북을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요거는 그 작년에 나왔어요. 이전 룩북은 아마 제 영상에 찾아보면 있고요. 그 다음 룩북인 요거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표지부터가 범상치가 않죠. 우선 요 룩북은 거의 칼라가 아니에요. 다 흑백이고 옛날 고증, 옛날에는 칼라 사진이 없잖아요. 그거를 살려서 모든 그 아이템과 사진들이 흑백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템이나 셔츠나 옷 컬러를 구별하기에 약간 좀 애매할 수가 있는데 그만큼 이런 감성과 느낌으로 아주 만든 룩북이죠. 바로 뒤에부터도 보시면 이렇게 흑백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클래식 바이크와 데님과 엔지니어 부츠, 이렇게 멋있는 흑백 스타일로 자기만의 브랜드 감성을 가지고 아주 멋진 옷들을 발매하는 브랜드죠. 타임원 클로팅 이 룩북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그럼 타임원 클로팅 룩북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표지도 흑백으로 되어 있고요. 브랜드 로고인 Tales of Tomorrow 로고가 새겨져 있고, 요거는 여섯 번째 룩북입니다. 첫 번째 보시면 멋진 클래식 자동차가 있죠. 역시 옛날 복각 의류만큼 옛날 클래식 자동차와 이 타임원 클로팅 로고와 크레딧이 새겨져 있습니다. 타임원 클로팅, 개가 장난 아니죠. 요 가디건도 블루 컬러인데 이렇게 흑백으로 나와 있네요. 이렇게 보시면 plaid 자켓, 이건 레드와 블랙 두 가지가 있고요. 착용샷은 아마 사진 보였을 거예요. 그리고 커버올, 커버올도 매해 발매하는 것 같더라고요. 보면 해골 니트와 horsehide 라이더 자켓, 저것도 굉장히 멋지더라고요. 상남자 스타일. 다음 보시면 이렇게 카코트, horsehide 가죽 카코트, 저 다 말가죽으로 제작하더라고요. 그 가디건과 트렌치코트, 장난 아닙니다. 멋있습니다. 진정한 남자의 패션. 그리고 이렇게 인디언 모델 같죠? 이렇게 코트가 있고, 그리고 요 플란넬 셔츠, 이것도 레드와 블랙, 그 올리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저 흑인 모델 많이 쓰고, 사진들이 확실히 느낌 감성이 정말 멋집니다. 다 흑백으로 돼 있죠.
그리고 멋진 흑백 옛날 클래식 사진들이 있습니다. 여기 옷들은 타임원 제품 아니고요. 모델도 옛날 사진들을 찍은 것 같아요. 이렇게 풍경 사진들과 여기는 아마 이 사진을 찍은 그 포토그래퍼 사진의 작품들이 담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 사진들이 굉장히 작품성이 있어 보이긴 장난 아니죠. 요것도 보시면 이렇게 선글라스와 가스켓을 쓰고 있습니다. 가스켓은 린넨 가스켓. 이렇게 스타일 사람들이 한국 모델과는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죠. 훈남, 잘생긴 그런 게 아니라 멋진 아저씨들이 모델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서비스주, 저 신발도 굉장히 멋지더라고요. 여기도 유틸리티 캡과 오픈 칼라 셔츠, 그리고 선글라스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일반적인 스타일과 되게 범상치 않죠. 그리고 코트, 그리고 호사이드 라이더 자켓. 여기서부터 제품 사진들이고요. 어떤 아이템들이 있는지 한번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커버올, 플레이 자켓, 그리고 셔츠, 가디건, 지퍼도 있고 해골 니트, 저것도 이쁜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chino 팬츠, 바지의 핏을 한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타임원 클로팅 룩북을 다 같이 봤습니다. 오. 룩북 영상을 이렇게 보니까 어떠세요? 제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좋아하는 브랜드고 저도 여기 타임원 클로팅 아이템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 요거 구매 방법은 제 따로 영상을 제작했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그만큼 브랜드 감성이 확실하고 소량 발매와 멋진 디자인을 승부하는 브랜드죠. 그리고 저희 브이로그를 보시면 동족들이 이 타임원 클로팅 엘라코 옷들을 많이 착용하고 있어요. 그 착용샷이나 핏이나 이런 컬러는 제 브이로그 영상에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도 아이템과 리뷰 영상을 준비할 거고요. 꼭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에 뵙겠습니다.